안녕하세요. 보소티비 오정현입니다. 오늘은 실효된 보험에 관해서 얘기할 건데, 실효된 보험이 뭐냐? 보험료를 2달 이상 안 내면 보험사에서 계약을 해지시켜 버리잖아요. 근데 보통 나쁜 일은 안 좋을 때 온다고 겹쳐서 오고, 보통 실효가 되면 내가 돈이 없어서 실효가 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. 또 그때 또 마침 또 사고가 터져 있고 안 좋은 일이 꼭 생깁니다. 그럴 때 낙담하지 마셔라. 물론 그 실효된 보험이 다 된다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은 주변에 무슨 일이 있었다며, 근데 뭐 보험 없어? 아, 보험 실효됐잖아, 돈 못 내서. 이런 얘기를 들으셨을 때 그때 이 얘기를 꺼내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은행에다가 자동이체를 걸어놨어요. 보험료가 자동으로 빠져나가게끔. 대부분 월납으로 빠져나가게 해놨을 거예요. 근데 이 통장에 잔액이 부족해서 보험이 실효가 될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. 워낙 여러 가지 변수가 많은데, 이쪽에 통장이 있다가 내가 이쪽에다 이제 돈을 넣게 되면 이쪽에 잔고가 없어서 빠져나가는 걸 모르고 실효가 되는 경우도 많아요. 어떤 보험사는 카카오톡으로 보내는 경우도 있어요. 실효 예정입니다. 그리고 뭐 문자로도 보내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음성 전화로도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전화 같은 경우는 뭐 약관에도 전화 안내로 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, 카톡이나 문자나 이런 부분, 메일로도 보내는 경우도 있고, 근데 약관에도 분명히 뭐 전자메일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이 계약이 이제 돈 안 냈으니까 이제 해지가 된다, 실효가 된다, 이렇게 통보를 해준단 말이에요. 그리고 약관에 이 방법으로 통보해도 된다라고 써 있어요. 다만 계약이 실효가 되는 거를 계약자한테 알려야 된다라는 거예요. 알리는 거를 최고의 통지라고 하는데, 최고가 계약자한테 이루어졌느냐, 즉 내가 이 계약이 실효되는 거를 인지하고 이거 해지되는 거를 보험사에서 알려줬느냐, 이거를 증명을 해야 돼요. 보험사에서. 문자하고 카톡하고 하면은 다 된 거 아니에요? 약관에도 써 있으니까, 이렇게 생각하겠죠. 근데 문자 보내고 카카오톡 보내고 이런 거는 스팸으로 걸러질 수도 있고 안 보는 경우도 많잖아요. 문자도 요즘 스팸 문자 워낙 많이 오니까. 그렇기 때문에 라이트한 전달 수단으로 최고를 다 했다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법원 판례에서는 등기우편, 일반 우편도 안 됩니다. 등기우편으로 보험사에서는 계약자한테 이 계약이 실효가 되니까 빨리 돈 내세요, 안 그러면 실효됩니다 라고 알려줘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 뭐 통지가 오니까 뭐 실효가 또 됐겠거니 하고 그냥 간접적으로 말고 있지 뭐 여유가 생기면 돈 내야지 이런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러니까 보험사에서 여러분들 실효가 된 사이에 뭐 보험사고, 즉 뭐 아파서 병원 가거나 아니면은 다쳐서 병원 갔을 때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만 생각을 하세요. 등기 우편물을 내가 보험사에서 받았느냐. 예고를 하고 최고를 해야 되는데 뭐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쉽게 말하자면 이제 돈이 지금 미납 중이다, 빨리 내세요라고 일단 예고를 먼저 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실효가 됐습니다, 빨리 돈 내서 부활시키세요 라고 최고를 또 통지를 해줘야 돼요. 결론은 보험사에서 등기 우편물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만 따지세요. 대부분 정상적인 보험사라고 하면 뭐 자기네들이 등기 우편을 안 보냈으면 그냥 부활 시켜주니까 그건 큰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 그거 하나만 생각하시면 돼요. 내가 보험이 실효됐을 때 등기 우편을 내가 받았나 안 받았나 그것만 일단 생각하세요. 나머지 부분, 디테일한 부분, 주소 변경이 됐는데 아니면 연락처 변경이 됐는데 내 잘못인 것 같은데 뭐 이런 경우도 있는데 헷갈릴 때는 그냥 전화를 주시면 돼요. 제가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통화하면 싹 정리해 드리니까 전화 주시면 됩니다. 가끔 있는 일이지만 알아두면은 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왜냐? 안 좋은 일은 연속해서 오니까. 요즘 제가 뭐 덜 웃는다, 딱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해요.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많이 웃고 좀 더 부드러운 뭐 촬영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피드백 주시면 좋겠지만 아직은 뭐 크게 구독자가 많지 않으니까 저 혼자 알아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많이 웃는 유튜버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궁금하신 점 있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